네, 안녕하세요. 중국의 한국 죽이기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을 죽이지 못하는 것은 한국을 오히려 강하게 만들 뿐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의 한국 죽이기 이 똥볼이 중국 자신에게 어마무시한 치명적인 부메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 같은 사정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가설인데, 그때 싱하이밍의 이제 6월 8일 거기서 제가 느낌이 온 건데요. 그 전에 의심을 하고 있다가 중국이 한국으로부터의 수입을 축소시키는 그런 비밀스러운 그 지도 정책을 펴고 있다. 그러니까 Korea decoupling을 중국이 하고 있다. 특히 윤석열 정부 들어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한류 차단, 이른바 이제 한한령으로 시작을 했었죠. 2016년인가? 그때부터 시작한 게 이제 계속되고 있는데 이것이 또 한국 죽이기죠. 그리고 그에 앞서서 대개 이제 시진핑이 후계자로 지명됐던 시기, 대개 2008년, 2007년 요 무렵부터 굉장히 그 격화됐습니다. 북한의 그 핵미사일 도발이. 그리고 시진핑이 집권했던 때, 공식 집권 시작한 2013년에 더 심해졌고요. 그때부터. 즉, 북한을 그 핵미사일로 무장시킨 것. 이것이 이제 중국의 한국 죽이기 3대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이 프로젝트 하나하나가 이제 중국을 옥죄이는 부메랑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오늘 그 같은 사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뇌탈출 자유구독료 부탁 말씀 올립니다. 아시다시피 세뇌탈출은 광고가 잘 붙지 않습니다. 붙더라도 천천히 붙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마 중국을 많이 디스해서 그런 것 같아요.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싱하이밍이 6월 8일이었죠. 옆에 이재명을 앉혀놓고 그 중국에 밉보이면 그 중국과의 경제 교류에 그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것이다. 그런 취지의 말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생각도 못할 얘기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국 정부가 어떤 타국 정부와 외교나 군사에 있어서 마찰이 있을 때 너가 그렇게 하면 우리 너희 물건 안 써. 그렇게 우리 기업을 다 지도할 거야. 이런 말을 함부로 못 한다고요. 그 마찰 정도 가지고는 무슨 요번에 우크라 침공 같은 일이 아니면 제재인데 일종의. 지금 그 얘기를 암시를 했단 말이에요. 6월 8일 날. 그래서 저는 싱하이밍이 그날 진실을 드러냈다. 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름을 달았습니다. Korea decoupling. Korea decoupling. 중국이 한국 죽이기에 나선 겁니다. 또 진행해 왔습니다. 이따 이제 수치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게 이제 아래서부터 2022년 3월입니다. 2022년 3월, 4월, 이때는 이제 3월 달에 대선을 이기긴 했지만, 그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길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겠죠, 쟤들이. 특히 만약에 설계가 있었다면 더 그렇겠죠. 뭐 설계가 뭔지는 알아서 짐작하십시오. 흔히 이제 중국이 무슨 저것 때문에 그렇다. 경제가 꼬라박혀서 우리 수출이 줄어들었다. 혹은 중국의 무슨 한국 상품에 대한 대체가 석유화학이나 이런 데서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반도체 때문에 그렇다. 뭐 여러 가지 얘기 있겠지만, 저는 사실 뭐를 이렇게 의심하냐면, 이 정도로 급격하게 어떻게 나타나냐는 거예요. 딱 한두 달 사이에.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4월 달은 3월에 여진이 있으니까 그나마 6억이에요. 흑자폭이. 무역 수지가 까만 글씨는 흑자입니다. 빨간 글씨는 적자고요. 3월에는 무려 30억 달러 흑자였다고요. 4월에 딱 5분의 1 토막 나요. 그리고 5월 들면 10억 달러 적자. 그래서 작년 12월까지 10한 2억 달러에서 한 6억, 또 아주 낮을 때는 작년 8월에는 이제 3억 8천만 달러 이렇게 적자폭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다가 올해 1월이 되면 이게 대중입니다. 올해 1월이 되면 이게 순식간에 튀어올라서 40억 달러 근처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다시 11억 달러로 낮아졌다가 다시 20억 달러대로 올라갔다가 5월 달에 17억 달러대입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올해 들어서는 이제 그 1월 달에 폭증을 했다가 2, 3, 4, 5월 달에는 대개 10억 달러, 20억 달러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한다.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윤석열 당선 이후 곧바로 대중무역 적자 됐네. 윤석열 대통령 취임하면서 5월 달부터. 이게 싱하이밍 얘기랑 절묘하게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중국이 철저한 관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관치금융이죠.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중국에는 기업 안에 그 당세포가 다 만들어져 있어요. 기업별로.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정부에서 아무런 그 흔적이 안 남아도, 공식적인 거 없어도 그 이심전심으로, 공산당 조직에서 이심전심으로 야, 가능하면 한국 물건 쓰지 마. 이렇게 말이 돌면은 안 쓰게 된다고요. 대체 가능하면.
그래서 이렇게 줄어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 무역 규모 보세요. 우리 수출 규모 150억 달러에서 윤석열 정부 딱 들어서니까 순식간에 130억 달러로 딱 줄어들고 11월에는 110억 달러대로 주저앉고 1월에는 90억 달러로 주저앉아서 지금 다시 이제 간신히 100억 달러 이짝저짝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러니까 3, 4, 5월 달에 그런 거죠. 그러면 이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뭐 순식간에 한 50억 달러가 날라가 수출액이. 이건 다른 것들이 좀 작동을 한다. 반도체 말고도 다른 게 작동을 한다. 또 반도체도 좀 다른 게 작동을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자, 그런데 중국이 이렇게 코리아 decoupling을 하면 그러면 걔들은 온전하겠냐? 일단 기존에 한국 상품을 썼던 데는 한국 상품이 유리하니까 썼을 거 아니에요. 오케이, 그건 뭐 손해 좀 본다고 치자고요. 그 수입 당사자들은. 그게 무서운 게 아니라 중국의 물건을 못 팔게 된 한국 기업이 무슨 짓 할 거냐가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중국에 처음 진출하기 시작한 게, 본격적으로 진출하기 시작한 게 이제 국교 정상화가 91년인가 92년이죠. 그 노태우 대통령 때 했죠. 그리고 나서 그때 이제 90년대에 중국 진출이 본격화됐는데, 일본이나 대만 상인, 대만 자본, 화교 자본, 그러니까 화상, 타이샹, 일본은 우리보다 한 10년 앞서서 본격 진출했습니다. 80년대 초부터. 우리는 10년 늦게 갔어요. 우리는 이 반중, 반공이 있었기 때문에 그 중국을 국가로 인정한 것도 굉장히 늦게, 그러니까 노태우 대통령 때 했고 90년대 초죠. 91년인가 인정했죠. 그리고 중국 진출도 늦었습니다. 한 10년. 이 타이샹이나 화샹 그리고 일본 자본에 비하면. 그러나 그 당시에는 이제 한국의 파워가 딸리죠. 그때는 뭐 한류도 없었고 소프트 파워 없었고 당연히 브랜드 파워도 약하고 또 기술도 약하고 자본도 약하고 거기서 상품을 만들어서 수출하는 시장 장악력도 약하고 마케팅 세일즈도 약하고, 그리고 중국은 계속해서 자기들이 공업을 발전시키겠다고 그 공산당의 국가주도 자본주의로 나름 뭐 살벌하게 나오니까 우리는 원부자재 공급 중심으로 나갔다고요, 그때. 원부자재 공급. 그런데 지금은 달라요. 중국에서 쫓겨난 기업들이 만약에 인도네시아를 갔다, 베트남을 간다, 뭐 그 중국이 아닌, 그러면 원부자재 공급으로 끝날까요? 아닙니다. 상당수의 기업들이 최종 상품을 직접 생산하는 경우가 많아질 거예요.
우리 한류도 있고 또 한국이란 Made in Korea 하고 Made by Korean Company 의 파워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는 최종 상품을 직접 장악을 하는, 우리로서는 요번에 중국으로부터 많이 이렇게 디카플링 당해서 중국으로부터 발을 빼게 되는 울며 겨자 먹기로 이게 좋은 일일 수 있어요. 중국에는 원부자재를 팔았지만 지금부터 우리가 진출하는 기업에서는 우리가 최종 상품을 직접 장악을 하는 한국계 기업이 그런 상태로 갈 가능성이 있다. 이게 나쁘지 않다. 예. 이 고비 넘으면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맨 마지막 장에 좀 말씀드리는데, 6월 달에 무역 수지가 16개월 만에 흑자로 돌았죠. 11억 달러쯤 흑자 났죠. 제가 그걸 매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7월 1일 오전에 그 발표가 났어요. 토요일 날. 그 보고 그냥 식탁에 앉아있었는데 식탁을 빵 때렸다가 집에서 야단 맞았습니다. 사람 놀라게 왜 그러냐고. 너무 좋아서. 예. 그것이 또 가지는 의미가 크죠. 네, 이따가 또 정확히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중국의 코리아 decoupling은 이건 완전히 자해소동이에요. 자살골이에요. 이게 여기서 너희 한국 기업 우리가 decoupling해서 너 죽어라라고 밀면 한국 기업이 순순히 죽나요? 밖으로 튀어나가죠. 튀어나가서 거기서 중국 상품을 대체할 상품을 직접 만들어 버린다고. 이번은 원부자재 판매도 아니고 살벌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본 갖고 있어, 기술 갖고 있어, 브랜드 갖고 있어, 시장 장악력 갖고 있어, 그거 돌파할 수 있는 마케팅 파워, 세일즈 파워 갖고 있어, 한류 스타 갖고 있어. 이런 데가 직접 이제는 들고 나가는 거, 들고 나가도록 중국에 몰아붙이고 있는 거야, 우리를. 그러니까 지금의 위기만 넘기면 돼. 근데 요번에 흑자까지 났어. 그럼 지금 위기 넘긴다는 소리 아니에요. 영어 속담에 shoot in the foot라는 속담이 있죠. 우리말로 하면 도끼로 자기 발등 찍기. 네, 도끼로 찍었는지 총으로 쐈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런 일을 한다는 얘기는 도끼로 자기 발등 찍기입니다. 자, 이제 중국의 코리아 decoupling이 얼마나 황당한 일이었나. 황당한 도끼로 자기 발등 찍기, 자살골, 자해소동인가 얘기를 드렸고요. 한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미국 영화, 일본 영화는 중국에서 절찬리에 상영 중입니다. 일본 영화 슬램덩크 중국에서 굉장히 인기 좋다 그래요. 그런데 한국 영화, 한국 드라마, 한국 게임은 안 되죠. 이건 돈 문제가 아닙니다. 그리고 흔히 착각하듯이 이거는 사드에 대한 보복도 아닙니다. 이거는 공한증입니다. 한국이 무서운 거예요. 이 한류가 무서운 거고.
그러니까 한국 문화가 중국인의 정치 심리에 끼치는 영향이 무서운 겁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과 일본, 그러면 아, 쟤들은 뭐 옛날부터 제국주의 하고 넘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중국이 왜 미국과 일본과 좀 다르다, 좀 못하다, 못 산다. 이거는 그냥 그러니까 말하자면 변명이 가능해요. 그런데 한국에 대해서는 변명이 불가능해. 1949년, 50년으로 돌아가 보면 중국이 우리보다 훨씬 조건이 좋았고요. 중국이 우리보다 훨씬 더 풍부하고요. 여러 가지로. 나중에 저기 뭐야, 그 문혁 다음에 삼포제라 그래서 70년대 말부터 79년경부터 그러니까 문혁 때 이미 그 현상이 나거든요. 문혁 때 이제 관료 통제 조직이 다 무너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뭔가 펜대 좀 굴리게 생긴 사람은 다 저기 뭐야 숙청해가지고 시골로 쫓아버리니까 장부를 쓰고 펜대를 굴릴 사람이 없는 거라. 그래서 집단 농장의 컨트롤이 불가능해져요. 그래서 문혁 때 이미 그러니까 이 뭐라 그럴까 개별 농가별 농업이 퍼져나갔다는 거 아니에요. 그걸 등소평이가 삼포제라 그래가지고 공식화해줬어요. 79년에. 그래서 등소평이가 그러니까 이 그 농업개혁을 한 게 아니고 문혁 때 이미 자연 발생적으로 농업개혁이 일어난 걸 등소평이가 가로채서 내가 했다라고 주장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중국 경제를 자세히 아는 사람들은. 아니, 집단 농장 하려면 펜대를 많이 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펜대 굴릴 놈이 다 없어지니까 자연 발생적으로 농가별 농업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79년, 80년 이쯤 되면 이 해외에 수출할 수 있을 만큼 농업 생산물이 많이 나와요. 그 당시에 중국인들은 빼짝 말라가지고 잘 먹질 않았기 때문에 많이 수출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중국이 공업화를 할 수 있는 종잣돈이 생긴다고요. 한국은 그런 적이 없어요. 한국은 그런 적이 없고요. 인플레 없이 군대를 유지하고 정부를 유지할 수 있었던 건 오로지 미국 밀가루, 미국 옥수수가루, 미국 탈지분유가루 때문이었다고요. 밀가루 갖다가 파니까 정부가 돈을 안 찍어내도 거기서 걷어들이잖아요. 밀가루 대금. 설탕 원당 갖다 파니까 원당 대금 걷어들일 거 아니에요. 그걸 가지고 정부 살림이 돌아가고 군대가 유지됐다고요. 우리가 한 60년대 점점 비중은 낮아졌지만 60년대 초까지 그랬죠. 그리고 우리가 원조로 완전히 졸업한 게 얼마 안 돼요. 70년대 말쯤에 원조를 완전히 졸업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이 우리보다 훨씬 좋은 조건이었는데 뭐 지금은 우리랑 게임이 안 되니까 이거는 시스템이, 즉 다시 말해서 걔들 지금 중국이 그 사상이라고 붙인 게 별로 없습니다. 그 등소평은 노선이라 그러든가 그래. 한격이 낮고 모택동 사상밖에 없는데 시진핑을 모택동과 동급의 사상으로 두잖아요. 사상으로. 그 마오쩌둥 thought, 시진핑 thought 그러거든요. 사상으로 두는데 중국 특색 사회주의. 이거가 체제가 저열하다 라고 증명을 해준 게 한국이란 말이에요. 한국이란 존재 자체가. 그런데 거기서 저렇게 설득력도 강하고 재밌고 발랄하고 또 때로는 심오한 문화 콘텐츠까지 나오니까 중국은 그게 두려운 거예요. 그 한류 분위기가 밑바닥에 깔리는 게. 그러니까 이제 한류를 문을 닫아 거는 거죠. 한국은 중국이 마땅히 갔어야 될 경로를, 그 경로가 얼마나 좋은 경로인지 이거를 간증하는 증인입니다. 그 존재 자체가. 이건 다시 말하자면 개인, 자유, 존엄, 또 견제와 균형, 민주주의죠. 자유민주주의, 견제와 균형, 공정시장 이런 게 얼마나 좋은 제도인지 그걸 생생하게 보여주는 케이스가 한국이죠. 그래서 한국을 두려워하고, 그래서 한국 문화를 두려워하고, 그래서 한한령을 내리기 시작해서 지금도 유지하고 있고 앞으로 더 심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조지니까 그러면 한국 문화가 그러면 못 보다 갔냐? 중국 그때 조질 때, 야, 우리가 너희 거 안 봐주면 자식들아 니들이 어디다 팔아먹어? 이러고서 조졌는데, 그렇게 조지고 나서 지금 6, 7년 지나니까 완전히 전 세계를 휩쓸고 있잖아요. 또 전 세계를 휩쓸게 되니까 중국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 음성 유통에서 보잖아요, 다. 얼마를 보는지 이제 통계도 안 잡혀. 이게 더 문제거든. 거기다가 더 심각한 건 뭐냐? 요번에 그 BTS 팬들 여전히 중국 안에서 엄청 활발하잖아. 그러면 그리고 블랙핑크의 마카오 공연 이런 데 막 가잖아요. 유명 인사까지. 자, 그럼 이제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 중국이 앞으로 점점 더 반항적 분위기가 되면 블랙핑크의 무슨 뭐 아이콘을 여기다 달고 다녀? 한글로 외국인이라고 쓴 티를 입고 다녀? 한글로 등짝에 새마을이라고 쓴 티를 입고 다녀? 그 자체가 체제 반항적 이미지를 갖게 돼요. 권위주의 아래서는요, 어떤 작은 상징이 곧바로 체제 반항을 뜻하는 밈, MEME, 아이콘으로 사용되거든. 작은 상징 아이콘으로. 그걸 밈이라 그러죠. 쟤들 잘 쓰지. 그 노란 리본 요렇게 둘러놓은 거, 그 세월호 요거. 그런 걸 밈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한국의 어떤 스타의 이미지, 사진, 한글이 적힌 티 이런 것들이 다 중국 공산당 체제에 대해서 거부한다라는 걸 나타내는 밈으로 사용되게 될 겁니다. 제 말, 제가 거의 예언합니다. 이거 한 5년 안에 닥칩니다. 이게 밟아서 그런 거예요. 왜냐면 한류를 좋아하는 중국 사람, 한류 팬들의 관점에서 보면 중국 공산당의 문화 정책이 야만적이고 억압적이라고 느끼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제 발등에 총쏘기, 제 발등 도끼로 찍기예요. 예. 이 중국의 그 한류 차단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제일 요즘 일어난 거, 윤석열 정부 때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 그게 이제 코리아 디커플링.